등장을 하고 있네요. 반갑습니다, 우희 씨. 네, 온 몸에 지금 꽃인데요. 예, 하지만 가장 꽃은 얼굴이죠. 왼쪽 끝, <laughs> 정면, 오른쪽 끝, 네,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도 봐주시고요. 자, 초능력 가족 앞에 날벼락처럼 나타난 예의 바른 침입자 도다해죠. 예의 바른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? 네. <laughs> 아, 센스 어쩔 거예요. 자, 마지막으로 도다이표 미소 한번 보내주시죠. 정면, 오른쪽 끝. 정말 싱그럽죠? 네. 저는 이 배우 잠시 후에 모실게요. 네. 네. 다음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파격 변신을